어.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진짜.
미안하다 얘기도 안 해.
이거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떠돌입니다.
떠수입니다.
저희 어떻게 오다 보니까 해남까지 왔습니다. 이제 저희 오는데 여섯 시간 걸렸는데요.
네. 음.
어, 아빠가 이제 사십 대 후반에 돼서 떠순이한테 좋은 기억, 새로운 걸 경험해주고 싶어서 땅끝마을에 왔습니다. 이제
와, 잠깐만.
나이가 더 들면 아빠도 이제 운전을 못하니까 여기까지. 예, 앞으로는 떠순이가 운전해서 오든지 하고, 아빠가 이제 오십이 나이가 되고 그러면 그때는 운전해서 못 와요.
응.
그때는 떠순이가 아빠를 이쪽에 여기까지 여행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뭐 같이 번갈아가면서 운전하면 되지 그때. <laughs> 예, 오늘 해남여행 재밌게 놀고요. 예, 또 재미있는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그러면 예, 다음 어디 가야 되죠? 호텔로 바로 갈까요?
네, 호텔로 갑시다.
예, 호텔로 가서 이동하고 이따가 저녁에는 떠순이가 또 먹방을 한번 찍어보겠다고 오늘은 예, 해남 맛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방.
입니다. 가겠습니다.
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딸, 떠순아, 여행 가야지. 해남 가야 되는데 우리 가려면 아빠 지금 운전하려면 아빠 다섯 시간에서 열 시, 일곱 시간 걸릴까? 중간 쉬면? 해남 가자며.
알겠어요.
어, 알았어, 준비해.
네.
쉬자. 아, 여행이다. 이게 얼마 만에 여행이냐고?
네.
야, 우리 한 달밖에 안 됐어. 한번 더 가자.
와, 진짜 오랜만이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다녀올게요.
응, 떠순아, 우리 화장실 갔다 가자. 화장실 가서 밥 먹자.
네, 맛있겠다.
배고프지?
배고파요.
아, 아침 안 먹었더니 너무 배고프네. 화장실 갔다 만나요.
네, 안녕.
음.
이거 뭐, 네.
아, 우동 여기 있네요.
응. 여기 있어요. 뭐 먹어야 돼?
맛있겠다.
들어오세요. 응. 어디 가야 돼요? 어디 가야 돼요? 음. 그러면 떠순이 뭐 먹을까요?
우동도
유부도? 아빠는 충무김밥하고 라면 먹을 거야. 하여튼 주문하고, 어, 주문하고 다시, 다시 보자. 음. 아빠 숟가락 주는데? 네 개. 됐지? 젓가락. 어. 이렇게. 이렇게 됐지? 자, 뭐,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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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놔, 거기 혼자 자리에 앉아. 떠순이. 응. 떠순이 고춧가루, 고춧가루 넣어줄까?
맛있어요. 고춧가루요?
응. 고춧가루 없어도 돼?
네, 괜찮아요.
어.
라면도 맛있고, 라면도 맛있고.
응. 떠, 예, 떠순이 왜 갑자기 충무김밥 먹고 싶어?
먹고 싶어요.
<laughs> 좀 이따 먹어. 아!
왜요?
충무김밥 도둑이. <laughs> 먹어요.
먹을래요.
어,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
<laughs> 보니까,
저 여기 어묵떡볶이 맛있어 보여요.
어, 어묵떡볶이 맛있어 보여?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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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시켜. 누르면, 어.
결제하기?
음, 누르면 되지. 결제에 누르면 되지. 카드 결제하면 되겠다.
아이씨.
어, 카드 꽂아. 어, 잘하네. 어. 음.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잘했어요.
영수증을 확인하세요.
받으면 되겠다, 여기.
아, 그럴게요.
예, 감사합니다. 어.
응. 보세요. 오, 와, 와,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우리 여기 먹고 갈까? 아니면 차에서 먹을까?
차에서 먹어요.
차에서 먹을까? 가자.
네. 아.
아,
<laughs> 어, 뭐야?
이쑤시개 주세요.
니, 이쑤시개 그렇게 맛있어? 이쑤시개 가게 먹게?
네!
아유, 무슨 또 오징어를 먹자고 또 휴게소를 오냐? 아유, 또 엄마 오징어 먹고 싶대요. 떠순아, 오징어 사줘 엄마.
저도 먹고 싶어요.
어, 먹어요. 떠순아, 이거 랜덤 박스래.
아, 그래? 이게 뭐예요?
랜덤 박스래. 이거 funny, funny 박스인데 뭐가 나올지 몰라. 오, 오천 원 넣어. 어, 상품 나올 거예요. 은서 고르는 거야, 화살표로.
아,
어. 어, 그래, 어, 그렇지. 어, 고르는 거야. 어느 거 할 거야? 응.
뭐하지?
시간 없어. 시간 십이 초 남았어.
진짜?
어. 어, 그거? 오케이. 떨었어. 오, 떨었어. 상품 나오는 거 보면 되잖아. 두 손으로 해야지.
우와.
어, 봐봐. 선물이에요. 여행 선물.
우와.
어디 가서 볼까, 우리? 여행 가, 해남 가서 볼까?
네.
지금 보면은 너무 시시할 것 같으니까.
네.
이따 그러면은 오늘 이 선물은 해남의 호텔 가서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laughs>
아.
궁금해서 안 되겠어요?
네.
그 종이 뜯으면 되는데.
종이요?
어, 그, 테이프 뜰 거예요?
잠시만요. 일단 테이프부터 뜯고.
가운데 종이 뜯으면 돼요.
이거요?
예, 그거.
아.
어, 저쪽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두구두구두구, 뭐가 들었어? 뭐야? 그거 하나 더 있어?
뭐예요? 네, 이거 하나예요.
그거요?
뭐예요?
아, 진짜.
아이고.
아까 빨간색 골랐어야 되네요.
봐봐요. 그 뭐예요? 뜯어봐요.
뭐예요?
네, 한번 뜯어볼게요.
네. 아, 그것 봐요. 시간 내에 아빠 봤을 때 빨간색 골랐어요. 뭐, 머리끈이야?
저 시가 있는지 몰랐어요.
뭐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예요? 봐봐요.
아,
아,
아, 밴드
뭐야.
머리띠다.
머리띠.
머리띠.
아,
예,
어, 마음에
귀여워.
쓰세요.
들어, 마음에 들어.
어, 마음에 들겠다, 우리 은서.
마음에 들었어? 써보세요.
써볼까요? 잠시만요.
어, 예, 약간
그 쓰면 돼요. 머리 위에다가.
네, 알, 알겠어요.
우와.
예.
머리띠처럼 착용해 하세요.
보세요.
띵띵띵. 아, 귀여워.
아, 잘 어울린다.
짱, 짱.
아, 귀엽다.
<laughs> 서상, 오징어, 아, 저기 간식 코너 있는데.
네. 아빠 여기 더 이상 안 팔 것 같아요.
어.
무슨 안 팔 것 같아요.
오, 근데 이제 아빠도 근데 스낵 코너가 안 보이는 게 오징어를 안 팔 것 같다.
네.
야, 그러면, 그, 그러면 우리 그냥 화장실이나 가자.
아빠, 우리 화장, 네, 아빠 우리 화장실 채운 거 아니에요?
그러네. 또 화장실 우리 뭐, 지금 휴게소를 몇 번째 진들이냐. 그래도 온 김에 화장실 또 가자.
와, 세 번째예요.
저기 화장실, 그래서 새 건물이다.
네.
한번 가보자. 구경 가자.
네, 갑시다.
응. 안에 들어가, 첫, 와, 고려청자 전시관이래.
아, 여기구나.
응. 아, 이리로 들어가는 거네. 이쪽으로 들어갔는데. 어, 고려청자 진짜 있어.
우와.
고려청자 떴어.
어, 고려청자.
우와, 대박.
응.
어, 신기하군요.
우와. 아, 이거, 뭐- 아, 이거 배웠어요, 저.
배웠지, 학교에서.
네, 배웠어요.
오.
뭐지? 오 학년 때 배운 것 같아요, 오 학년.
응. 여기 또 많아, 종류가.
와, 신기하네요.
응.
이거는 처음 봤어요.
그 처음 보지? 그게 써있잖아. 거북이 유전자네.
고려청자를 봤네요.
응. 끝났어? 이만큼 끝이네. 오, 진짜 하고 있는 거, 진짜 꽂아놓은 거 같은데?
네, 맞아요.
만, 만들고 있어요?
고려청자.
응. 어.
괜찮아요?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진짜.
미안하다 얘기도 안 해.
진짜. 아이스크림 떠순이 뭐 먹어?
저요? 저 브라운 샌드 먹어요.
브라우니 샌더? 그리고 근데 언제 가냐? 이게, 야, 스케줄만 지금 네 번째야, 지금.
네. 그럼 아, 그만해요.
이제 그만 가자.
이제 가요.
아, 어, 이제 화장실 안 가?
갑시다. 안 가요.
네, 가지 마요.
목포다! 떠서 목포 왔어요!
와.
목포!
저기 가는 건데, 어디 가야 돼?
죽었어요?
저 꼭, 꼭대기가 올라가는 거야, 저기.
재밌겠다.
음. 예, 여기 지금 땅끝 전망대입니다. 땅끝 전망대 가는 길. 근데, 뭐야? 중단으로, 아, 모노레일 중단에 주차장에 주차하고 도보로 이동해야 된대.
우와.
아, 잘 왔네, 그러면. 모노레일 안 하니까. 맞지?
네, 그렇습니다.
요, 여기서 걸어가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잘 왔네요.
잘 왔네요. 우. 그래서 우리가 땅끝에 온 거 맞는데, 여기가, 여기는 지금 땅, 땅끝 전망대잖아.
네. 네.
저기 한번 비춰주세요.
우와,
어, 우리 좀
네, 네,
멋있다.
전망대 지금 올라갈 건데, 지금 모노레일 운행을 안 한대.
네. 네.
네.
지금 걸어 올라가면 되고, 여기 보면은 지금 공사야.
네. 아, 맞아요.
지금 공사 중이에요.
네, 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이렇게 탑이 있는데, 탑을 지금 다리를 만들고 있어요.
네.
공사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못 가. 우리 위치가 여기예요.
네.
여기인데 진짜 땅끝은 우리나라 최고 땅끝은 여기가 땅끝인 거야.
아, 땅끝.
음.
땅끝탑이 여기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못 가요, 여기를.
안 돼.
못 가니까 오늘 대신 이 전망대 올라가서 떠순이랑 전망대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까요?
가보시.
가보시죠. Let's go!
그, 고! 땅끝 전망대를 내가 올라가, 우리 올라갔다 나와.
아빠 천 원, 천 원, 어린이 오백 원, 그러면 육천오백 원이지. 우리 입장에서는 다. 야, 야, 넘어가, 가위바위보. 여기야. 다, 세 개, 다섯 개, 열 개? 계단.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세 칸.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오, 그래서 열 칸. 주머니면 열 칸이야. 가위바위보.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칸. 가위바위보. 오, 다섯 칸. 가위바위보. 아, 힘들어. 계단 진짜 많다, 여기. 어, 저기 사람들 옵니다. 떠엄마는 겨우 따라오고요. 역시 떠순이는 날달합니다. <laughs> 아, 날씨 좋다. <laughs> 다 봤지?
응.
와, 좋구나.
여기 전, 여기 전망대야.
올라가요.
어, 올, 어?
올라가라고요.
아, 네, 올라가겠습니다.
네, 올라가요.
어.
아, 왜 이렇게 왜 저래요?
떠순이 너 운동했니? 너 왜 이렇게 잘 걸어?
맞아요.
엄마 아빠는 힘든데 너 엄마는, 너 엄마 저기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뒤에
<laughs> 와, 멋있다. 여기
왔어요.
뭐가 보이는가?
맞아요.
바다가 보입니다. <laughs> 다 왔어요. 와, 여기 전망대. 떠순아, 여기 다 왔어.
여보, 일로 와.
응, 잠깐만. 여기 보는 거야.
은서야.
일로 내려가는 건가 봐, 원래. 땅끝탑이 아빠가 잘못 이해했다. 응. 원래 이 밑으로 내려가면 오백 미터 내려가는 건데 엄청 가파르대. 여기 봐봐.
진짜?
어, 일로 내려가는 거야. 근데 올라올 때 힘들 때 내려갈 수는 있는데, 그래서 그 모노레일 있는 주차장 있잖아. 저쪽 주차장에서 가는 게 더 낫대.
아.
어. 그러니까 여기는 땅끝 전망대 매표소인데요. 예. 입장료랑 폐관 시간 있습니다. 확인하고요. 그리고 어, 입장료 끊으니까 어, 해남사랑 상품권을 줬어요. 천 원.
네. 와.
이걸로 뭐 먹지?
뭐 먹어요?
나도 뭐, 나도 몰라.
맛있죠?
나도 몰라.
<laughs> 주머니 손 빼, 이렇게 떠서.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현장 한번 쓸까? 여기도 있다, 이거. 항상. 아, 올라, 올라가죠?
올라갑시다.
예.
네.
올라가시죠. 그래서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 저 엘리베이터 눌러야겠다.
네.
눌러, 누르자. 어.
이거요?
예, 누르세요. 여기서 구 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이따가.
맞아요.
네. 전망대 올라왔는데요. 여기 전망대가 너무 커요. 와, 우리 가족 딱 세 명 있으니까 그냥 꽉 찼네요.
맞아요.
예. 그래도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네. 네, 구경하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음. 여기 위에, 원래 이쪽 위에를 보고 가야 돼요. 좀 이따 올라가면 돼요.
아, 그래요?
그쪽으로 올라가죠. 예.
네.
여기 보면 이 섬 이름이 다 나와 있어요.
네.
여기 이쪽에 이렇게. 여기서 보는 저쪽에 바깥의 풍경이, 예, 이 섬 위치예요.
그래요.
예. 그래요. 보면 되고요. 여기 망원경 한번 보세요. 보여요? 가, 가까이 보이지?
보여요. 어, 보인다. 오, 대박!
와, 대박이지? <laughs>
우와!
와.
와, 보인다.
어, 어, 그리고 더 신기한 거 있어요.
그래요?
여기, 여기 몽둥이 보이죠?
아, 몽둥이?
예, 대나무. 말 안 들으면, 예, 말 안 들으면 때리는 건가 봐요.
떼치! 떼치, 떼치!
<laughs> 예, 놔두고. 저쪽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 저 유람선 온다. 배가 와, 배가 오고 있어요. 선착장으로.
와, 배운다. 아, 그러네요.
배가 오고 있어요.
와, 참 이쁘네요.
어, 이쪽 보면, 음, 저쪽이 항이다, 항, 항구.
와, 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게 높아 보인다.
어, 높아 보여.
그런데 올라가면은 하나도 안 높지.
맞아.
여기 느, 느린 우체통 있는데 엽서를, 아, 매표소에서 한 장에 오백 원 주고 사는 거네. 어. 아, 돈 좀 그렇지? 아껴서 그냥. 어? 우리 아까 천 원 받았는데 그거 사용할 수 있겠다, 잘하면.
맞아요.
어.
와.
예. 저기 매표소. 아이고, 또 엄마 내려가는 건 잘 내려가시네요.
의학자봉? 우와, 여기 민들레가 이렇게 폈네요. 이야, 민들레 꽃 이쁘다. 내려가시죠. 멋지 여기.
네, 멋있어요.
우와, 여기가 더 멋있는데? 아빠 솔직히 저기 전망대보다 전망대보다 여기가 더 멋있어.
여기도 멋있어요.
여기서 봐봐. 이 밑에. 우와, 저 밑에 봐봐.
와!
저 밑에 돌 있는데 보이지?
네, 좋아요.
와, 꼭 제주도 같아.
네, 제주도요.
어, 너 무서워?
아니, 안 무서운데요?
<laughs>
여기서 엄마랑.